안 할까 이거? 안으로 안 가.
야! 지금이야.
오. 응, 가만히 있어.
아이고 착해. 가자.
얘 이렇게 놀이로 하나?
<laughs> 가자.
이거 하나 해. 나가자. 자, 횡단보도로 가야지. 옳지. 열려. 열려. 안녕하세요. 성인 2명이요.
네, 감사합니다.
야, 이거 어제랑 분위기 또 다르다. 차야, 너무 좋지? 조금 생겼어. 이리 와,
우와.
우와, 그림이다. 오빠, 외국 같아, 외국. 시원하다.
관람료 아니래.
아, 어쩐지 저기 막혀 있었어. 다시 돌아가자. 여기는, 오빠, 오빠, 거기도 아니야.
어. 괜찮아서 보여주고 싶긴 한데.
우와, 차차.
차차, 너도 볼래? 쟤네 뭐야?
물고기 친구들이야.
쟤 누구야?
<gasps> 대박.
<laughs>
오빠씨, 진짜 대박이에요. 우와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뭐가? 아닌데? 황귤이, 왕귤이래, 왕귤! 헉, 대박, 대박! 귤 진짜 크다! 아니, 이게 귤이야? 우와! 그건 좀 아니지. 우와, 귤이 진짜 크다. 좋아.
차차.
진짜 좋아?
너무 좋아?
좋아.
<laughs> 이거 너무 귀엽지?
너무 좋아.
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다. 찍지 마라.
너무 좋지. 진짜 너무너무 좋아. 자, 갈까?
가자.
아, 오빠 이제 내가 할게. 이거 좀 들어주라.
가자.
아, 안 가.
좋은가 봐.
아, 너무 귀엽지?
가자, 차차.
나 좀 더 있어? 알았어. 아무것도 없거든? 기다려봐. 응? 목말랐어. 진짜 맛있게 먹네. 오빠도 먹어. 물 먹고 싶어졌지? <laughs> 아이, 시원해. 아, 정말. 이렇게 좋아하면 언니가 멈출 수가 없지. <laughs>
차차 표정 다 담기고 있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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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됐어?
갑시다.
놀았는데. 일로 와봐. 아까 자기 누나 친구들하고 놀았잖아. 일로 와. 얘 먼저 가자. 가자.
싫대.
아니야. 바로 와. 차차 일로 와.
아까는 원 모르고 갔대.
오빠 땡기지 마. 어, 언니한테 왔죠? 가볼 거야? 우와! 엄청 용감하지? 짱! 그렇지! 이야, 나 차차한테 반했짱!
<laughs>
이야, 엄청 용감해졌네.
잉어 친구들 궁금해하는구나. 야, 너 얘네랑 색깔이 비슷하다. 응? 너는 뭐니? 친구들아, 너는 누구야? 아, 진짜 짱 빠르다. 응, 난 문자 짱 싫어하는데 너넨 짱 좋아하네. 쟤 어디가?
다 먹고 나서 지금 어떡해요, 피디님.
다 먹고 나서 찍으면 안 되지.
자, 좀 빨리 걸읍시다. 왜냐하면 우리 차차형이 기다리기 때문이죠. 어?
엄마한테 보내.
보내?
응.
보냈어?
이 사진?
아, 어머니한테 이거 안 보내냐고.
보내지.
보냈어?
어, 여기 찍어놨잖아. 이신가?
네. 네. 네, 안녕하세요.
아, 엄마만 무시하고 어디 서매양이라도 보냈으면 좋겠어.
네. 사이즈가 어떤데요? 사이즈마다 틀려서요. 네, 큰 거는 뭐 18만 원짜리도 있고 15만 원짜리도 있고 뭐 13만 원짜리도 있고 뭐 큰 것들은요.